저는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국민의힘을 대표하여 출마 선언을 하게 된 이인숙입니다. 아, 여기는 뺄게요. 죄송합니다. 아까 거기서 소통과 변화라는 거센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50년 근간이 됐던 정당 정치를 허물어뜨릴 만큼 우리는 큰 변화 앞에 섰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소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전세난과 취업난으로 인해 서민들은 너무나 고되고 팍팍합니다. 요즘 20대, 40대 사이에서 이구백이라는 자조적인 유행어가 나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야 정치인들 가릴 것 없이 인생의 고통을 함께 느끼고 아파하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소통의 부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의 기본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저 이인숙 출마자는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국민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새로운 변화가 필요할 때 새로운 인재가 필요합니다. 식물화된 국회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제도적 개선이 절실히 필요하며 그 과정에서 입법기관인 국회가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직과 원칙을 고수하고 정의로운 정치인으로서 국민 행복을 최우선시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저 이인숙은 낙후된 완주, 진안, 무주, 장수를 민주당에게만 맡길 수 없다는 일념으로 와신 상담 끝에 오늘 출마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지역 발전에 목말라 있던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국민 여러분, 발목 잡는 민주당의 기득권 정치인을 타파하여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 이인숙을 선택하여 낙후된 우리 지역 발전은 물론 전북 발전에 앞장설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누가 소통과 변화에 앞장설 수 있겠습니까? 이 지역 최초의 여성 국회의원 출마자인 이인숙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과 중앙에 포진된 각 분야의 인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 이인숙은 완주군의회 재선 의원으로서 예산결산특별위원장과 의회 운영위원장 그리고 국민의힘 전북특별자치도당 대변인으로서 풍부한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을 살려 살맛나는 대한민국 새로운 진안, 완주, 진안, 무주, 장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은 완주, 진안, 무주, 장수의 변화를 앞당길 수 있다는 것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중앙정치와 소통해 완주, 진안, 무주, 장수 아들, 딸들이 내 고장에서 일자리를 얻을 수 있도록 중앙의 크고 작은 기업들을 유치하는 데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변화와 소통, 어떤 사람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이인숙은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군민이 주시는 한 말씀 한 말씀 방향 삼아 군민 모두의 아픔을 어루만지고 새로운 희망을 선물하는 유권자 감동의 정치를 펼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발목 잡는 정당의 옷을 입고 자신들의 특권을 지키는 데 급급한 정치인은 4월 국회의원 선거에서 단호히 배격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이인숙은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치적으로 때묻지 않아 순수함과 열정을 바탕으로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군민을 위해 더 나아가 대한민국을 위해 봉사할 각오가 돼 있습니다. 오는 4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승리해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선봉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군민 모두의 힘이 필요합니다. 힘겹고 어려울 때 내 고향을 지켜주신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군민 여러분들의 애향심 결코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 내 고향에 피와 땀을 바치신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군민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 겸허한 자세로 배우겠습니다. 그동안 발목 잡는 민주당 의원님들은 어떤 변화를 가져왔습니까? 같은 시기에 말이 나왔던 고창과 부안의 숙원사업인 노을대교와 충청남도 보령 해저터널만 비교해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보령 해저터널은 2012년 4월에 착공하였고 2021년 12월에 개통하였습니다. 그러나 고창 부안 간 노을대교는 언제 개통이 될지 아직도 미지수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민 여러분, 완진무장 군민 여러분, 이젠 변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변화가 물밀듯이 밀어 닥쳐야 할 것입니다. 행복한 완주, 진안, 무주, 장수를 만드는데 이 한 몸 아낌없이 불사르겠습니다. 경쟁력 있는 완주, 진안, 무주, 장수를 만들겠습니다. 완주, 진안, 무주, 장수에 사람이 있고 사람이 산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겠습니다. 소통과 변화를 통해 행복한 그리고 살맛나는 완진무장을 발전시키는데 저의 온 열정을 쏟을 수 있도록 저 이인숙 출마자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제22대 국회의원 완주, 진안, 무주, 장수 국민의힘 이인숙 출마자 큰절 올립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는데.
해봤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이게 누가 예, 어디 도당 차원에서 도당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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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쨌든 간에 현실적으로 벽이 굉장히 높잖아요.
예, 예.
벽이 높고 저번에는 완주에 누가 출마했었던가요? 국민의힘 쪽에서?
저번에는 예전에 저 한번 신재봉 후보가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예, 지난번에.
지난 사람이 한 번 나왔다는 거죠. 약편가 갑편인가 모르겠네.
예, 예.
약편인가?
앞전, 이 앞전.
어쨌든 출마는 당선을 들라고 출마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어쨌든 뭐 현실적으로 사실은 어렵기 때문에 뭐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어쨌든 그 어떤 저 우리 이인숙 그 후보님의 어떤 힘이라고 하면 어떤 힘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유권자 아니, 지지를 받는 지지층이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들을 지지 세력으로 끌어모을 생각이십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이렇게 출마하겠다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은연중에 이제 나가서 이제 소문이 나서 아신 분들이 저한테 이제 가끔 전화 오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물론 어렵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그래도 그 여당에 대한 여당을 지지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목말라 하세요, 사실은. 정말로 놔줘서 고맙다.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소수이지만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 제가 그런 전화를 받았을 때 굉장히 저한테 힘이 되더라고요. 아, 이런 분들도 계시구나. 그런 지지층을 좀 끌어모으면 조금이라도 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당 지지 기반을 넓히는 것만으로도 큰 일이 될 텐데 당선을 떠나서 일단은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꼭 된다라기보다는 또 이제 사실 최초의 여성 국회의원 후보고 상징적이지 않나. 그리고 이제 사실은 저희 완주에서 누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완주에서 나온 것도 이것도 하나의 상징이다. 저는 그렇게, 예.
후보님 굉장히 낭만적이시네. 하여간 뭐 그렇고 민주당 <laughs> 아니 민주당을 몇 년 하셨어?
예, 예. 예.
그래.
제가 민주당 한 16년 그렇게 했어요.
16년.
예, 예.
상당히 오래 하셨구나.
예.
그 국힘 출마 예상자로서요.
예.
가끔 질문을 받을는지 모르겠지만 전주완주 통합에 대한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요?
네.
저는 완주 군민이에요. 완주군 그대로 가는 게 모르겠어요. 군수님 생각도 저는 그러시리라 믿고 예전부터 15만 자족도시를 계속, 계속 외치신 분인데 저는 그렇게 저희 완주군만으로도 충분히 그런 자족도시가 되지 않겠냐 하는 그런 기대를 사실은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의원할 때도 보면 청원하고 청주하고 했었잖아요. 이제 그분들이 사실 그 반대편에서도 계신 분이 오셨고 찬성하신 분들도 오셨는데 해놓고 보니 이거 할 것이 아니다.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익산에서도 제가 이제 지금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익산에서도 지금도 그런 말씀하세요. 하지 말으라고.
하늘쪽 같은 경우는 완전 거기는 뭐.
저는 그래서 저는 완주군 군민입니다. 그래서 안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다니다 보면 항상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 있잖아요. 선거철만 되면 그 전주에서 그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누구 맘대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누구 맘대로.
가장 솔직한 얘기 처음으로 들었네요. 근데 다 물어보면 국민의 뜻에 따르겠다고 말 않거든.
예. 근데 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음.
이제 지금 사실은 이제 지금은 이제 사실 인구가 늘어가지고 이제 그 용진이나 이사나 이제 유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사실 뭐 투표를 하면 이제 어떻게 된다는 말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투표를 가기 전보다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인숙 의원님 아까도 제가 이제 안 의원한테도 말을 했는데 그 막연하게 이제 통합 찬성하는 사람이나 반대하는 사람이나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것 같아. 반대하는 사람은 그냥 나는 완주군이 좋으니까 그냥 하지 말자. 또 찬성하는 사람은 찬성하면은 뭐가 이렇게 또 내한테 이득이 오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결국 서명 들어가면 투표 들어가야 돼.
그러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은 그래요. 사실 이제 아까 이제 제 생각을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저도 지금은 이제 저 이사 와서 여기 모암 이래도 2차 살아요. 네, 사는데 외지에서 사람들이 사실은 많이 들어오셨거든요. 투표를 하게 되면 장담은 못 하겠더라고. 그때도 보면은 우리가 이런 외지에서 이만큼은 아니었어도 그때 뭐 51대 49 그 정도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는 그렇게 뒤집어질 수 있다. 그런 생각도 사실 들더라고요. 근데 투표로 안 가고 이제 미리 뭐 군수님 의지나 뭐 그렇게 해서 끝날 것 같으면 안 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투표로 간다고 하면 위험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위험하죠.
지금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투표를 간다고 하면은.
예. 예.